자, 오늘은 삼각비에 대해서 볼 건데, 삼각비는 우리가 직각삼각형을 놓고서 정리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삼각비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어떤 삼각형에서? 직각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비를 얘기하는 거야. 자, 우리가 일단 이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이름을 한번 붙여줄 건데, 자, A, B, C라고 하는 각 꼭지점을 잡고 요 직각인 각 C에 마주보는 변을 우리는 빗변이라고 할 거야. 얘가 가장 긴 변이겠지, 그치? 빗변이라고 할게. 자, 그러면은 이 각 B와 직각 사이에 있는 여기 아래에 있는 변을 우리는 밑변이라고 놓을 거고, 그러면 요 A부터 C까지의 길이를 우리는 높이라고 잡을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치? 자, 그러면 삼각비라고 하는 것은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비라고 한다 그랬잖아. 자, 그러면 두 변의 길이의 비라고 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요렇게 있을 때 이걸 가지고 두 변의 길이 비를 얘기한다는 거야. 자, 이렇게 삼각형을 세 개를 붙여놓을게. 자, 그러면은 자, 어떤 두 변의 길이의 비를 얘기하냐면은 빗변과 높이, 이렇게 두 변의 길이 비를 얘기할 수도 있을 거고, 빗변과 밑변, 그리고 이제 밑변과 높이, 이렇게 각각 세 가지 종류가 존재하겠지, 그치? 그래서 요 세 개를 우리가 각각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놓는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먼저 사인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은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사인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쓸 거냐면은 SIN이라고 쓰고, 여기에 있는 각이 주인공이니까 여기 각 B, 만약에 여기가 A라는 각이 주인공이면은 sin A 이렇게 온다는 거야. 그러면 얘는 아까 뭐라 그랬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됐지. 그래서 sin A는 뭐가 되는 거야? 빗변을 B라고 놓고 높이를 A라고 놨으니까 B분의 A 이렇게 놓는다는 거야. 빗변분의 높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빗변하고 밑변, 즉 이렇게 빗변하고 밑변을 관계를 설명한 걸 우리 코사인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그래서 코사인 각 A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빗변분의 밑변. 그치? 자, 그래서 B분의 C 이렇게 놓는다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은 요렇게 C를 그려서 생각해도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뭐였냐면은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해서 탄젠트. 그래서 우리가 A의 탄젠트 또는 탄젠트 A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자, 그래서 탄젠트 A는 뭐가 되는 거야? C분의 A, 즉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얘는 우리가 이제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기억해서 외워주면 좋겠지, 그치? 외워야 되겠지? 자, 그래서 아래 보면은 조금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A라는 각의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를 구할 거라면은 이렇게 A랑 직각을 바닥에다 이렇게 놓고서 삼각형을 그렸을 때 사인 이렇게 본다는 거야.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지? 자, 코사인 이렇게 보면 빗변분의 밑변이고 탄젠트 이렇게 보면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인 A, 사인, 코사인 A, 탄젠트 A를 구하려고 하면 요 A라는 각과 직각을 요 밑변에다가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를 사실 밑변이 아니라 요 각 A와 이웃하는 변이다 해서 이웃변, 그리고 여기가 각 A와 마주보는 변이라 그래서 대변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우린 이거를 쉽게 그냥 밑변과 높이라고 쓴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예시를 보면은 여기 옆에 지금 직각삼각형이 있잖아. 그치? 자, 그리고 여기가 A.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sin A 구할 수 있겠지. 그럼 sin A는 5분의 3. 그치? 자, 이렇게 코사인 A도 구할 수 있겠지. 코사인 A는 5분의 4. 자, 그럼 이렇게 탄젠트 A도 구할 수 있겠지. 그럼 어떻게 돼? 탄젠트 A는 4분의 3. 근데 지금 보면 A뿐만이 아니라 C에 대한 것도 물어보고 있어. 그럼 C에 대한 걸 물어볼 땐 좀 그림을 다르게 그려서 보면 좋겠지, 그치? 자, 그림을 어떻게 그리면 좋을 것 같냐면은 이번엔 각 C가 밑변에 오도록 이 도형을 이렇게 한번 돌려서 각 B와 각 C가 밑에 오도록 바꿀 거야. 그럼 얘가 A가 되고 얘가 B, 얘가 C가 돼서 이렇게 오겠지. 그럼 여기가 3, 4, 5야. 그러면 사인이 뭐가 되냐면은 빗변분의 높이가 사인 되니까 이렇게 사인을 파란색으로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5분의 4. 사인 C를 얘기하는 거지. 이제 얘가 주인공이라서 그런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코사인 C. 그러면 5분의 3. 자, 그 다음에 탄젠트 C라고 하면은 이렇게 와서 3분의 4. 이렇게 오겠지.
됐어? 자, 그래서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배웠고 얘네들이 갖는 성질들은 뭐냐면은 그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치? 그러면 삼각형 CAB나 삼각형 CAD나 얘네들이 다 닮음인데 변의 길이가 다 다를 거 아니야. 하지만 변의 길이 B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요 각의 크기 A가 일정하면 이 삼각형 CAB에서도 삼각형 EAD에서도 삼각형 GAF에서도 요 각의 크기가 다 같기 때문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은 동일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일정한 비를 갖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 닮음 도형에서 대음변의 길이비가 일정하므로 각 A의 크기가 정해지면, 그러니까 고정되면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나 크기에 관계없이 삼각비의 값은 일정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뒤로 넘어가서 이제 개념원리 확인하기 문제들을 몇 개만 같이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빈칸에 알맞은 걸 써놓으래. 지금 여기 지금 보면 다 A니까 우리는 주인공 각을 A라고 잡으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A와 직각 사이에 있는 얘가 밑변이 되고, 그치? 여기가 높이. 그럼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제일 긴 변을 우린 빗변 이렇게 놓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먼저 개념부터 정리하면 sin A는 뭐가 되냐면은 요렇게 빗변분의 높이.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여기를 각 B와 마주보는 B, 여기를 A, 여기를 C라고 하면 B분의 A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코사인은 이렇게 각을 감싸서 코사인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뭐가 와야 돼? B분의 C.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오는 거지. 그래서 C분의 A 이렇게 오면 되겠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사인부터 정리하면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이렇게 오는 거잖아. 그치? 자, 이렇게 오는 게 사인이란 말이야. 자, 그럼 뭐가 돼야 돼? 6, 즉 5분의 4 이렇게 오는 거지. 자, 그럼 코사인은 이렇게 오는 게 코사인이잖아. 그치? 자, 그럼 밑변분의 뭐가 오냐면은 빗변분의 밑변의 길이가 오는 거야. 자, 그러면 5분의 8, 즉 5분의 3이, 10분의 8, 즉 5분의 3이 된다는 얘기지. 자, 탄젠트 A는 뭐가 되냐면 밑변분의 높이가 돼요. 자, 그래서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자, 그럼 밑변의 길이가 8이라서 4분의 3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됐지? 자, 이제 내려가서 이번 문제 보면은 지금 누가 주인공이냐면 C가 주인공이야. 그치? 그래서 이 도형은 지금 C가 밑에 이렇게 붙어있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럼 얘를 살짝 바꿔서 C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 도형이 좀 크네. 좀 줄이게. 자, 그래서 A, B, C 이렇게 그려주는 거지. 얘가 직각, 우리가 주인공은 각C가 되겠지. 그래서 요 아래는 15, 밑변이 15가 되고 높이가 8이 되고 빗변이 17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빗변, 얘는 높이, 얘는 밑변 이렇게 오는 거지. 자, 그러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즉 17분의 8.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의 길이, 그치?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됐지? 자, 그리고 얘는 A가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보기 힘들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얘네가 이렇게 직각과 이 A라는 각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여기를 우리는 밑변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얘가 높이. 그리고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즉 제일 긴 변의 길이를 밑변이라고 두면 돼. 그럼 sin A는 뭐가 된다 그랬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봐야 되겠다. 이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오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15분의 9. 약분하면 그냥 5분의 3 이렇게 오겠다. 자, 그럼 코사인은 15분의 12, 즉 빗변분의 밑변이죠. 그럼 어떻게 돼? 5분의 4. 그럼 탄젠트는 어떻게 되는 거야? 12분의 9, 즉 4분의 3. 지금 다 3으로 약분한 거 맞지? 그치? 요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근데 만약에 이게 좀 그림이 보기 힘들어. 그러면 이걸 아래로 뒤집으면 돼. 아래로 뒤집어서 삼각형 ABC를 우리가 보기 쉬운 요런 형태로 다시 그려준 다음에 보면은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근데 뭐 우리가 저 뒤집힌 거에서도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 내려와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란 얘기야. 일단 AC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AC의 길이를 구할 때는 우리가 예전에 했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다시 한 번만 정리해보고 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A, B, C 이렇게 있을 때 B가 직각이면 여기를 우리는 B, 여기를 C, 여기를 A라고 할 때, 그러니까 얘는 각 꼭지점을 뭘로 잡느냐에 따라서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 될 수도 있고, 뭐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A제곱 될 수도 있으니까 요 그림이랑 연결시키는 게 제일 좋겠지. 그럼 가장 긴 빗변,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빗변이니까 뭘 만족해야 돼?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B제곱이 된다고 한 게 피타고라스의 정리였잖아. 얘는 직각 삼각형에서만 성립하는 거 기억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긴 빗변 여기가 4잖아. 그치? 가장 긴 변이 4니까 어떻게 와야 되는 거야? 4의 제곱은 어떻게 와요? 2의 제곱 더하기 AC라는 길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AC라고 하는 이 길이의 제곱은 어떻게 돼? 얘를 이쪽으로 이항한 거니까 16에서 4를 빼서 즉 12가 돼. 아, 그럼 AC의 길이는 뭐가 돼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가 아니라 항상 양수니까 그냥 루트 12. 즉 2루트 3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맞지? 자, 그럼 돌아와서 AC의 길이는 뭐가 돼요? 2루트 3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럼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2루트 3 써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삼각비, 각 B의 삼각비를 구하는 거니까 얘를 주인공으로 놓고 그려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아래다가 각 B랑 각 A가 아래에 오도록 요렇게 그려볼게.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고 얘가 C가 되는 거고 우리는 B가 주인공인 삼각비를 그려야 되니까. 그럼 얘가 2, BC는 4, CA는 2루트 3이지. 자, 그러면 얘를 높이라고 보면 될 거고 얘를 빗변, 얘를 밑변이라고 놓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보면 돼? 사인, 그치? 코사인, 자, 탄젠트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얘는 4분의 2루트 3, 그치? 즉 2분의 루트 3. 자, 코사인은 4분의 2, 즉 2분의 1 이렇게 되겠다. 자, 탄젠트는 2분의 2루트 3, 그러니까 즉 루트 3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맞지? 됐어? 자, 이번에는 뭐가? C가 바닥에 와야 되는데 지금 이 그림은 C가 바닥에 있긴 한데 직각이랑 C가 바닥에 있어야 되니까 그림을 다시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A랑 C가 바닥에 오도록 이렇게. 그러면 여기 A, 여기가 C, 여기를 B라고 잡고서 보면 되겠지. 자, 이 길이는 2, BC는 4, 여기는 2루트 3. 자, 그러면 4가 똑같이 일치하게 빗변이 되는 거고 2가 높이가 되는 거고 2루트 3이 밑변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오는 거니까 천천히 한번 채워보면은 얘는 4분의 2, 즉 2분의 1이 된다는 얘기고 코사인 C는 지금 요 C라는 각을 주인공으로 놓고 있으니까 어떻게 와야 돼? 4분의 2루트 3, 즉 2분의 루트 3이겠다. 탄젠트는 2분의 루트 3, 2 루트 3분의 2, 그러니까 루트 3분의 1이지? 이렇게 놔도 되는데 뭐 유리화해서 3분의 루트 3이라고 써도 괜찮겠지. 여기서 신기한 거 이렇게랑 이렇게가 같다? 그리고 여기 두 개가 같아. 그리고 이제 여기는 서로 역수관계라고 하는 거.
뭐 이렇게 그냥 참고해서 기억해주면 좋겠지? 그치? 됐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뒤에 있는 핵심 문제 익히기로 넘어갈게요.